네, 오늘 제게 주신 말씀은 123절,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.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기다림입니다. 주님의 말씀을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인한 그 열매를 금방 주셨으면 좋겠는데 주님은 기다리게 하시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주님은 어떤 걸 금방 주시는 게 아니라 좀 기다리게 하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네, 저만 기다리게 하는 걸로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
많이 기다리다 지칩니다.
<laughs> 네, 근데 정말 기다려요. 금방 안 주세요. 그리고 때로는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낭망하기도 합니다. 근데 하나님은 왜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까? 창세기 41장에 보면 요셉이 그 꿈을 해몽을 하죠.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잘 해결을 해서 요셉이 해몽한 대로 그대로 됩니다. 그래서 그때 그 즉시 요셉은 그 술 맡은 관원장한테 당신이 내가 말한 대로 다시 회복이 돼서 바로 왕의 곁에 가거든 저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. 이렇게 말을 하죠.
네.
자기는 억울하니까 잘못한 게 없이 지금 감옥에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억울하니까 저를 꼭 기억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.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이 기억해서 요셉 풀어주죠.
아, 아니요.
안 풀어줍니다. 잊어먹었습니다. 잊어먹었어요. 그리고 나중에 바로가 꿈을 꿀 때, 아, 맞아. 아무도 해몽을 하지 못할 때, 맞아. 그 청년이 있었지. 감옥에서 만난 내 꿈을 해몽해 주어서 그대로 된 그 청년이 있었지 하고 그때서야 생각이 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. 이게 생각 안 날 수가 없거든요. 그런데 생각 안 날 수 없는데 생각 안 나게 하신 것은 아마 하나님의 뜻이 있었지 않을까. 하나님이 생각 안 나게 하신 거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셉을 부릅니다. 요셉을 잊어먹었다가 요셉을 부릅니다. 그 기간이 몇 년이에요?
네?
예, 2년입니다.
음.
2년 동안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?
낙심했을 거.
네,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아, 이 사람 분명히 회복됐다던데, 다시 왕의 신하로 해서 왕 옆에 있다던데, 그런데 왜 나를 안 꺼내주지? 내 말대로 했고 분명히 약속도 했을 거예요. 내가 너 꺼내주겠다.
근데 안 꺼내주는 거예요. 잊어버렸어요. 성경은 그가 잊어버렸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늘 123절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. 이것이 딱 그때 요셉의 심정 같습니다. 언제 나를 꺼내주지, 언제 나를 꺼내주지 했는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. 잊어버렸어요. 그래서 요셉은 기다리다 지쳤습니다. 하나님은 요셉이 바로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. 바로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도록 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리고 바로 왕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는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꿈은 뭐냐면요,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또 왕에게 은혜를 입어서 왕이 야, 너 그런 능력이 있다며 내가 너 풀어줄게 하고 왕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도록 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요셉이, 성경 말씀에 보면 요셉은요, 바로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바로를 포함해서 술 맡은 관원장을 포함해서 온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들한테 은혜를 입어서 풀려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요셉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실제로 양식도 잘 고르게 분배하고 기다리고 해서 은혜를 베풀죠. 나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, 왕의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, 왕의 은혜를 입는 사람이 될 정도이면 금방 금방 하면 됩니다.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나 왕에게까지 또 이집트 사람들 전체, 온 세상 사람들 전체에게 은혜를 줄 정도의 사람이 되려면 기다려야 합니다. 그건 기다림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오히려 요셉이 바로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요셉이 은혜를 베풀어서 바로와 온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. 그리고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. 그 이끄시는 과정이 2년입니다. 관원장의 꿈을 해석한 후 2년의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은 요셉이 꿈꾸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. 바로 풀어줬으면 아마 요셉은 고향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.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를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. 또 요셉의 입장에서뿐만 아니라 이집트 사람들이 또 온 세상 사람들이 그 흉년의 기간들을 거치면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지도 못했을 것입니다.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고 홀로 남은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은 한시도 우리를 잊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무언가를 계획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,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, 그리고 오늘 이 말씀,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다가 피곤해지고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기다리다가 지쳤습니다.
아멘.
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오히려 시인을 하나님의 손으로 사용하십니다. 그리고 요셉처럼 오히려 야, 너 왕의 은혜를 입어서 너 오늘 풀려난대, 이 정도가 아니라 네가 오히려 왕에게 은혜를 베풀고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.
네.
은혜 받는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왕에게까지 은혜를 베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십니다. 그 계획의 시간들을 믿음 가운데 기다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요셉은 왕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. 그럴 자격이 충분했습니다. 죄를 지은 적도 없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고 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잘 해몽해 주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에게 거대한 꿈을 갖고 계셨습니다. 술 맡은 관원장한테 은혜 받는 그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 술 맡은 관원장과 왕까지 포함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으로 바꿔주시려고 하나님은 2년의 기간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. 요셉은 기다리다 지쳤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 기다림을 통해 하나님은 요셉을 바로 왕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세우십니다. 주님, 우리가 기다리다 지칠 수 있는데 기다리는 그 시간 동안에도 하나님을 꼭 붙잡게 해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